서류 미비 청소년들인 드리머들에게 영주권과 시민권까지 허용하는 이민개혁 법안이 초당적으로 추진되고 있습니다. 미 국토안보부는 리얼 아이디의 이행 시기를 당초 내년 삼월에서 이천이십오 년 오월 칠일로 연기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미 연방준비제도가 기준금리를 십이월과 새해 이월 연속해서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씩 올릴 가능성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석유 수출국 기구와 러시아를 포함하는 오페크 플러스가 내년 말까지 추가 감산하지 않기로 해 유가 급등을 피하고 있습니다. 기억력과 집중력 등 뇌 건강을 위해 피해야 할 음식 다섯 가지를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워싱턴 뉴스 투데이입니다. 서류 미비 청소년들인 드리머들 이백만 명에게 영주권과 시민권까지 허용하는 이민개혁 법안이 레임덕 회기에 초당적으로 추진되고 있어 성탄절 선물을 안겨줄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연방상원에서 민주당의 크리스텐 시네마 상원의원과 공화당의 톰 틸러스 상원의원이 기본 합의문 초안에 합의하고 보기 드물게 초당안으로 추진되고 있어 올 연말 성사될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한면태 기자가 보도합니다.
서류미비 청소년들인 드리머들의 꿈이 이십여 년 만에 현실화될지 마지막 희망이 솟아나고 있습니다. 올 연말 끝나는 백십칠 대 연방의회의 이른바 레임덕 회기에 드리머들 이백만 명에게 합법 신분을 부여하는 이민개혁 법안이 보기 드물게 초당안으로 추진되고 있어 마지막 순간 성사될지 예의주시되고 있습니다. 연방상원에서 민주당의 크리스텐 시네마 상원의원과 공화당의 탐 틸러스 상원의원은 기본 합의문 초안에 합의하고 이민개혁 법안을 레임덕 회기에 추진해 성사시키기로 했다고 워싱턴 포스트와 로컬지 등이 보도했습니다. 두 상원의원들은 초당적인 이민개혁 법안에서 드리머 이백만 명에게 합법 신분과 영주권, 시민권까지 허용하고 난민 신청자들에 대해 신속 수속하는 대신에 난민 무자격자들은 즉시 추방하고 멕시코에서 대기하는 타이틀 사십일을 최소 일 년간 유지하며 국경 안전을 강화하는 내용을 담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서류미비 청소년 추방유예 정책인 다카 프로그램의 앞날이 불투명한 드리머 이백만 명에게 합법 신분과 영주권, 미국 시민권까지 허용할 것으로 미 언론들은 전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인 구제 방안은 아직 유동적이지만은 공화당의 탐 틸러스 상원의원은 이미 과거에 드리머 구제 법안을 주도한 바 있어 비슷한 방안을 추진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탐 틸러스 상원의원이 이민개혁파 양당 상원의원들과 추진했던 방안은 드리머들에게 조건부 영주권을 제공한 후에 십 년간의 기간 중에 대학 학사학위를 취득하거나 삼 년 이상 군복무를 할 경우 정식 영주권으로 바꿔주고 영주권 취득 후 오 년 후에는 미국 시민권까지 신청하도록 허용한다는 방안입니다. 시네마 상원의원과 틸러스 상원의원은 공화당 상원의원 열 명 이상을 확보해야 하는데 올해를 끝으로 은퇴하는 로이 블런트, 팻 투미 상원의원과 재선에 성공한 리자 머코스키, 미트 롬니 상원의원 등이 가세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드림 법안의 저자인 민주당의 리처드 더빈 상원 법사위원장은 새해 일월 삼일부터 연방하원 다수당이 공화당으로 넘어가기 때문에 이번 레임덕 회기에 반드시 초당안을 성사시켜 드리머들에게 성탄 선물을 안겨주도록 총력전을 펴겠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드리머 이백만 명 구제안과 맞교환하려는 공화당 측 요구안으로는 난민 희망자들 가운데 자격을 입증하지 못하면 즉각 출신국으로 추방하고 이민 행렬들을 멕시코에서 대기토록 해온 타이틀 사십일을 최소 일 년간 연장하며 국경 안전을 더 강화하도록 예산과 인원, 장비를 더 투입하게 됩니다. WKTV 뉴스 한면택입니다.
미국이 국내선 항공기 탑승 등에서 첨단 리얼 아이디 운전면허증이나 신분증을 의무적으로 제시하도록 이행하는 시기를 이천이십오 년 오월로 이 년 더 연기했습니다. 당초 내년 오월부터 항공기 탑승이나 연방 건물 출입 시 첨단 보안장치가 들어있는 운전면허증과 신분증을 제시하도록 요구할 계획이었으나 이천이십오 년 오월로 더 연기한다고 국토안보부가 발표했습니다. 안혜린 기자가 보도합니다.
첨단 보안 장치가 들어있는 각 주의 리얼 아이디 운전면허증 없이는 항공기 탑승이나 연방 건물 출입을 금지당하는 시기가 이천이십오 년 오월로 이 년 더 늦춰졌습니다. 국토안보부는 오 일 리얼 아이디의 이행 시기를 당초 이천이십삼 년 오월 삼 일에서 이천이십오 년 오월 칠 일로 이 년간 더 연기한다고 발표했습니다. 국토안보부는 이날 발표에서 팬데믹 여파가 오래 가면서 각주 정부들에게 리얼 아이디 발급을 확대할 시간을 더 주기 위해 연방 차원의 시행일을 이 년 더 연장하기로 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리얼 아이디는 이천오 년에 연방의회에서 관련법이 최종 승인됐으나 수차례 연기해왔으며 최종 시행일을 이천이십삼 년 오월 삼 일로 결정했다가 이번에 다시 이천이십오 년 오월 칠 일로 이 년 더 연기된 겁니다. 리얼 아이디법이 시행되면 미국 내 모든 공항에서 국내선 여객기를 탈 때 리얼 아이디법이 요구하는 첨단 보안 장치를 담아 각주에서 발급한 운전면허증이나 신분증을 제시해야 하며 일반 면허증으로는 탑승을 거부당하게 됩니다. 국내선 여객기 탑승과 함께 모든 연방기관들에 출입할 때에도 같은 방안이 적용됩니다. 미 전역의 오십 개 주와 워싱턴 디씨는 현재 리얼 아이디에서 요구하는 첨단 보안 장치를 담은 운전면허증이나 신분증을 발급하기 시작했으나 갱신 시에 주로 선택하고 있어 전원 발급받는 데에는 시간이 많이 걸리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리얼 아이디 운전면허증에는 위조 방지와 사기 방지 기술 등이 담겨 있으나 면허증 소지자의 신분사항이 포함되면서 개인 프라이버시 침해와 반이민 조치라는 논란을 사왔습니다. 각 주정부들 가운데 민주당 우세 지역에서는 처음부터 공화당 하원의 주도로 마련된 리얼 아이디법이 시행하기 어렵고 논란을 사고 있다며 폐기하거나 시행을 장기 연기하도록 요구해왔습니다. 십오 년이나 지연시켜오다가 모든 주정부들이 첨단 운전면허증을 발급하기 시작해 리얼 아이디로 발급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각 주들이 대부분 일거에 리얼 아이디로 운전면허증을 대체하는 게 아니라 주로 갱신 시에 운전자들의 선택으로 발급하고 있어 전원 대체에는 많은 시간이 걸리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전원 대체가 완료되지 않은 상황에서 연방정부가 단속을 시작하게 되면 상당한 혼란과 불편을 초래할 것이므로 재고를 요구해와 바이든 행정부가 이 년 더 연기한 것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WKTV 뉴스 안혜련입니다.
미국의 기준금리 인상이 올 십이월과 새해 이월에 연속해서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씩 올릴 가능성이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연속 금리 인상에도 불구하고 미국의 고용시장이 여전히 타이트하고 임금 상승이 예상치를 크게 웃돌면서 가격 인상, 물가 급등으로 이어질 조짐이 나와 이 연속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씩 인상될 신호가 나오고 있다고 월스트리트 저널이 보도했습니다. 한면택 기자가 보도합니다.
물가 잡기에 주력하고 있는 미국 중앙은행 연방준비제도가 금리 인상에서 속도 조절을 시작하되 내년 금리 수준은 당초보다 높이려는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연방준비제도는 올해 마지막 회의인 십이월 십사일과 새해 첫 회의인 이월 일일에 연속으로 영 점 오 포인트씩 금리를 올릴 가능성을 시사하고 있는 것으로 월스트리트저널이 보도했습니다. 연준이 올해 마지막 십이월 회의와 새해 첫 번째 이월 회의에서 연속으로 영 점 오 포인트씩 금리를 올릴 가능성을 시사한 것은 연준의 냉각 시도에도 불구하고 고용시장이 여전히 타이트한 데다가 임금은 예상을 훨씬 웃도는 인상폭을 보이고 있기 때문으로 월스트리트저널은 전했습니다. 미국의 십일월 실업률은 삼 점 칠 퍼센트로 전달과 같았고 이십육만 삼천 개의 일자리를 늘려 여전히 견고하고도 타이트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미 근로자들의 시급, 시간당 임금은 십일월에 전달보다는 영 점 육 퍼센트, 연율로는 오 점 일 퍼센트 올라 전문가들의 예상치를 대폭 웃돌았습니다. 미국 고용시장이 강력하고 임금이 상승하는 것은 경제 전반에는 불경기 추락을 막아주는 버팀목 역할을 해주고 있으나 업계의 고용비용 상승은 가격 인상, 전반적인 물가 인상으로 이어지고 소비자 수요도 둔화시키지 못해 물가 잡기를 수포로 돌아가게 만들 위험을 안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연준은 당초 올 십이월에는 영 점 오 포인트 인상한 후에 새해 이월과 삼월에는 각 영 점 이오 포인트씩 올릴 것으로 예상돼 왔으나 올 십이월과 새해 이월에 연속으로 영 점 오 포인트 인상으로 변하고 있는 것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그럴 경우 미국의 기준금리는 올 연말 사 점 이오 내지 사 점 오공 퍼센트까지 올라가고 새해 첫 회의인 이월 일일에는 사 점 칠오 내지 오 퍼센트로 더 인상되며 삼월에도 최소 영 점 이오 포인트 더 올라 오 점 이오 내지 오 점 오공 퍼센트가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런 다음 이천이십삼 년 내내 오 퍼센트대 중반의 고금리가 유지되고 금리 인하는 이천이십사 년에나 가능할 것으로 예고되고 있습니다. 또한 물가를 내리기 위해서는 실업률이 현재 삼 점 칠 퍼센트에서 내년에는 사 점 오 내지 오 퍼센트까지 올라갈 수밖에 없을 것으로 존 윌리엄스 뉴욕 연방은행장은 내다봤습니다. WKTV 뉴스 한면택입니다.
석유 수출국 기구와 러시아 등 스물세 개국의 모임인 오페크 플러스가 내년 말까지 추가 감산하지 않기로 결정해 유가 급등을 피하고 있습니다. 국제 유가와 미국 내 휘발유 가격은 최근 들어 내리고 있었는데 오페크 플러스의 추가 감산이 발표될 경우 다시 급등할 것으로 우려돼 왔습니다. 안혜린 기자가 보도합니다.
국제유가와 미국 내 휘발유값 등 유류 파동을 일단 피하게 된 것으로 관측되고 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가 이끄는 오펙, 즉 석유 수출국 기구와 러시아까지 포함되는 오펙 플러스는 오월 이십삼 개국 회의를 갖고 내년 말까지 추가 감산하지 않고 현 수준을 장기간 유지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오펙 플러스는 십일월부터 하루 이백만 배럴씩 감산하고 있는 만큼 내년 말까지 추가 감산하지 않고 현재의 정책을 그대로 유지키로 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오펙 플러스는 하루 이백만 배럴씩 감산하고 있다고 밝혔으나 실제 생산량이 이미 백 퍼센트에 도달하지 못했기 때문에 사실상 하루 백만 배럴씩 전 세계 시장에 내놓고 있는 것으로 관측되고 있습니다. 그간 국제 석유 시장에서는 오펙 플러스가 러시아산 오일에 대한 제재 조치에 반발해 큰 폭의 추가 감산을 결정할지 모른다는 관측으로 유류 파동이 우려돼 왔습니다. 러시아산 석유에 대해 유럽연합은 수입금지로 보이콧하고 유럽연합과 지 세븐은 러시아 원유에 대한 새로운 캡을 부과해 배럴당 육십 달러를 넘지 못하도록 새 상한선을 설정하는 일종의 제재 조치를 시행하려 하고 있습니다. 오펙 플러스가 이에 대한 반발로 큰 폭의 감산을 결정할 것이란 예측을 깨고 현 수준을 내년 말까지 유지하기로 한 것은 현실을 반영한 결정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러시아산 석유는 유럽연합이 보이콧하더라도 대체지로 중국, 인도, 터키 등으로 더 많이 수출될 수 있기 때문에 직격탄을 맞지는 않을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또한 러시아산 석유의 새로운 캡, 즉 상한가로 배럴당 육십 달러를 부과하게 됐지만 현재 러시아가 팔고 있는 유가의 수준과 비슷해 결정타를 가하지 않을 것이므로 맞대응을 피한 것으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이 때문인 듯 국제유가는 오일, 영국 브렌트유는 배럴당 팔십삼 달러대로, 서부 텍사스산 중질유는 칠십팔 달러대로 다시 하락했습니다.
미국 내 휘발유값은 오 일 전국 평균이 삼 달러 사십 센트로 한 달 전보다 갤런당 사십 센트나 떨어졌습니다. 하와이는 오 달러 십팔 센트, 캘리포니아는 사 달러 칠십칠 센트로 여전히 높은 유가를 보이고 있습니다. 반면에 텍사스는 이 달러 칠십팔 센트로 캘리포니아와 이 달러나 격차가 나고 있으며 전국에서 주로 남부지역 십일 개 주는 삼 달러 아래의 저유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수도권에서는 워싱턴 디씨가 삼 달러 육십팔 센트로 비싼 편이고 메릴랜드는 삼 달러 사십칠 센트, 버지니아는 삼 달러 이십육 센트를 보이고 있습니다. WKTV 뉴스 안혜린입니다.
웰빙 시대, 먹는 음식들이 몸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관심이 높습니다. 음식은 몸 건강뿐만 아니라 뇌 건강에도 큰 영향을 주는데요. 잎이 많은 채소, 다양한 과일과 해산물, 견과류, 콩이나 너트 같은 음식들은 모두 뇌 건강에 좋은 음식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기억력과 집중력 등 뇌 건강을 위해 피해야 할 음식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봤습니다. 식습관이 감정과 정신, 즉 뇌 건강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하버드 정신과 의사이자 영양학자 우마 나이두 교수의 연구를 인용해 씨엔비씨가 보도했습니다. 우마 나이두 교수는 기억력과 집중력을 위해 피해야 할 음식 다섯 가지를 소개했습니다. 첫 번째는 산업적으로 가공된 식물성 오일입니다. 고도로 가공된 오일은 콩, 옥수수, 유채, 면실, 해바라기에서 추출되는 경우가 많으며 오메가육 지방산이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오메가육를 과도하게 섭취하면 뇌에 염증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조리할 때 올리브나 코코넛 또는 아보카도 오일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는 정제된 설탕과 첨가당입니다. 뇌세포 활동을 위해 포도당이 필요하지만 당분을 많이 섭취하면 기억력 장애와 기억을 담당하는 뇌의 일부인 해마의 활동을 방해합니다. 시중에서 파는 파스타 소스, 케찹, 샐러드 드레싱, 심지어 통조림 스프와 같은 달지 않은 음식에도 설탕이 숨겨져 있습니다. 이들은 모두 홈메이드 음식으로 대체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는 울트라 프로세스, 즉 초가공식품입니다. 초가공식품을 많이 섭취하면 염색체와 디엔에이가 닳아 없어지는 것을 막아주는 텔로미어가 짧아질 위험이 있습니다. 텔로미어가 짧아지면 일찍 퇴행성 질환에 걸릴 위험성이 높습니다. 우마 교수의 연구에 따르면 초가공식품을 많이 섭취한 그룹은 가장 적게 섭취한 그룹에 비해 우울증을 경험할 가능성이 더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네 번째는 인공 감미료가 들어간 식품을 피하는 것입니다. 인공 감미료를 섭취하면 장내 해로운 세균을 증가시켜 감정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이러한 감미료에는 사카린, 수크랄로스, 스티비아가 포함됩니다. 인공 감미료 대신 꿀이나 monk fruit 추출물 또는 코코넛 설탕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는 튀긴 음식입니다. 튀긴 음식을 많이 섭취하면 뇌에 피를 공급하는 혈관 내 염증을 유발해 뇌혈관에 손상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만 팔천팔십 명을 대상으로 한 조사에서 평소 튀긴 음식을 많이 먹는 사람들의 학습 능력과 기억력은 그렇지 않은 이들보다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굽거나 에어프라이어에 튀기거나 스팀으로 대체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상으로 워싱턴 뉴스투데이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